이 슬라이드는 뭐 다 제주도에 가면은 흔히 볼 수 있는 것이죠. 제주도에 가면 우리가 귤 하면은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. 귤은 향이 대단히 좋아요. 꽃에 이 귤 꽃에는 좋은 향이 있습니다. 이 리모넨이라는 향이 사람의 머리를 맑게 해주거든요. 그래서 그 귤밭에서 귤이 꽃이 필 때 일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머리가 맑다고 그래. 그게 왜 그러냐 그랬더니 이 귤에서 풍기는 귤의 향기를 맡아서 머리가 상당히 깨끗하고 시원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런데 이 귤 껍질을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면 바로 이 한약명은 진피라고 그래요. 생약명도 진피라고 그래요. 그러니까 귤 껍질을 우리가 완숙 잘 익은 귤을 채취해서 물에다 깨끗이 씻은 다음에 껍질을 벗겨서 말리는 거죠. 이 귤 껍질을, 진피를 우리가 약이나 또는 이런 차로 사용할 때는 잘 씻어서 귤을, 그 다음에 알맹이는 드시고, 껍질은 말려서 우리가 약이나 또는 차로 쓸 수 있는 것이 뭐냐 하면은 이 귤입니다. 그러니까 이 귤의 꽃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지금 제주도예요. 제주도 시험장에서 귤을 우리나라에서 많이 시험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. 제주도 그 시험소에서, 그래서 이 서귀포나 이쪽에 가면은 그 연구소에서 상당히 귤의 질을 높이고 또는 이 유효 성분을 높이고 당도를 높이고 이런 좋은 걸 개발하는 우리나라 공무원들도 상당히 땀 흘리는 공무원들도 상당히 많아요. 바로 이게 귤이죠. 뭐. 근데 우리가 보기는 이렇게 귤이라고 하지만은 이 귤을 갖다 진피로 약으로 만드는 과정까지는 상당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아하, 이것은 운향과에 속하고 루타세아라고 그래서요. 그러면 이 귤 껍질이죠. 여기는 귤 껍질을 잘라 놓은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귤 껍질, 그렇죠? 주로 옛날부터 이 귤은 이기약이라고 그래서 이 진피라고 하는 것은 이 귤 껍질은 이기약. 사람이 어린아이나 학령기 학생들이라든가, 그렇죠? 또는 부부간에 싸움을 한다든가 하면 어때요? 기체가 올 수가 있죠. 기분이 나쁘면서 우리가 식사를 해보세요. 밥이 체하죠. 소화가 안 돼요.
이런 다시 하면은 기를 갖다가 잘 뚫어주는 약이 뭐냐 하면은 이기약입니다. 그 기의 순환을 좋게 해주는 게 뭐냐 하면은 이기약이에요. 그 기분이 좋게 해준다. 그러니까 우리가 그 청춘 남녀들도 데이트할 때 이 진피가 들어있는 차나 이런 약재, 이런 것을 우리가 하면 몸이 아주 좋고 기분이 상쾌해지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, 이기약이에요. 제일 우리가 한방에서 많이 쓰는 약재 중에 하나가 귤 껍질입니다. 이 귤 껍질을 우리가 진피라고 그래요. 진피. 이기약인데 이름에 따라서 이 귤은 껍질도 약으로 쓰고요. 귤핵이라고 해서 씨도 약으로 쓰고요. 통째로 귤홍이라고 해서 약으로 사용하고, 그러니까 이 귤나무의 열매, 또 귤 종류의 열매, 또 미숙과실, 중국산 이런 것은 뭐 우리가 청피로도 약으로 사용합니다만은, 아무튼 이 진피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에서는 감귤의 껍질을 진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얘기하면은 그 진피라고 하는 것은 감귤의 과피라고 할 수가 있죠. 과실의 껍질이다. 그러면 이 약성은 어떠느냐 하면은 약간 매운 맛이 있고요. 그리고 약간 그 껍질을 씹어보면 약간 좀 쓴 맛이 조금 있습니다. 쓴 맛도 있고 또 약성은 따뜻한 약이에요. 그래서 쓰고 약간 맵고 따뜻한 약이 막 귤피가 아닌가. 막 우리나라 제주도 감귤은 또 유명을 하고 그렇죠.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국내에서 생산이 됩니다. 그래서 얼마든지 수입을 하지 않고도 대단히 좋은 약이 뭐냐 하면 진피, 귤이다. 그러면 여기 어떤 성분이 들어있느냐. 요즘 지상을 통해서 한 4, 5년 전부터 진피에 대한 연구하는 교수들이 많아졌습니다만은 이게 진피에 대한 연구는 주로 일본에서 연구를 많이 해요.